아, 에스에이치님, 단검, 양검, 근거리 회피, 원거리 회피 뭐 가야 하나요? 근딜은 원회피로 가야 되나? 어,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티엘은 떼쟁 게임이잖아요. 티엘은 그러니까 일 대일이 거의 없는 상황이 많이 있어요. 이벤트를 하더라도 이제 적대 세력과 아군 세력의 어떤 소규모 쟁을, 쟁을 하게 되는데, 뭐 한 파티, 두 파티에서 사냥이 이제 진행되다가 전쟁이 시작되죠. 일 대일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맞춰도 상관없어. 지금 메타가 뭐, 뭐 지팡이가 세다 이러면 마법 쪽 방어를 많이 할 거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니요, 저는 키보드 안 합니다. 지금 그 채팅하느라 그리고 메모장 쓰느라 하는데, 아무튼 돌아와서 저는 단검 같은 경우에는 단검 어, 암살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일 대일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 저는 암살자 캐릭으로 가가지고 얘는 장궁이나 아니면 법사나 이런 애들을 잘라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거리와 어 저거 뭐야 마법 회피를 맞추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요게 맞긴 한데 단검한테는 저게 있잖아요. 그 기동기 쓰면 칠백이나 올라가요. 회피가. 마법이랑 원거리 회피가. 그래서 사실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는 더 그랬고, 사실 회피를 그렇게 맞출 필요가 크게 없었습니다. 한 뭐 내 아이템으로 한 이백, 삼백만 맞춰줘도 회피가 천이 되잖아요. 지금 당장 명중이 그렇게 막 높은 사람도 없어요. 평균 한 오백 정도? 오백 대 회피 천 정도면 투자 효율이 그렇게 막, 어, 진짜 낮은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무튼 괜찮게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기동기 자체가 굉장히 자주 쓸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구르기라든지 그다음에 그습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기동기 판정을 받기 때문에 회피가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근거리 회피를 맞추고 있어요. 어느 정도. 근거리에다가 원거리 마법을 부수적으로 조금만 맞추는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 근거리 회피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된다 생각하는 게, 이건 제 욕심인 거죠. 아, 요건 이제 기동기 덕분에 회피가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올려봤자 의미가 크게 없다. 효율이 좀 낮아진다. 회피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것도 로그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미 얘는 회피로 어느 정도 많이 맞춰져 있고, 그래서 이번 이제 회피 인내 두 배 패치 전에는 단검이 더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떼장할 때 그 사람들 많은 사이에서 구르기만 몇 번 써주면 회피가 엄청 뜹니다. 회피가 한 두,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는 떴어요.
지금도 뭐 마찬가지로, 어, 그렇게 뜨기 때문에 전 근거리 회피를 좀 맞춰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메인으로. 이건 저의 어떤, 어, 제 스타일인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 이거 원거리 마법 회피가 올라가는 스킬이 있는데 여기다가 시너지를 맞춰가지고 더 올리자. 내가 천이백, 천사백에 원거리 마법 회피를 맞추겠다. 그것도 정답입니다. 제가 봤을 때. 요건 이제 개인 선택. 음, 내가 근거리 명중을, 아니, 근거리 회피를 맞춰가지고 상대의 스턴이라든지 양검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공격을 박을 거 아니야? 요런 방지를 하기 위한 회피를, 근거리 회피를 맞춘다. 이것도 정말 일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요런 방식도 있고, 그리고 요런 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번외의 얘기지만 단검을 하게 되면 방어구 특작에 큰 뭐 무리를 할 필요 없다. 무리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래서 소과금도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때문에 기동기 쓰면 칠백 회피가 올라가기 때문에 뭐 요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다른 옵션을 좀 맞춘다든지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뭐 아빠 같은 데서는 강화지속 챙기고, 다른 방어구 뭐 있죠? 손에서는 공속을 챙기고, 그리고 머리에서는 재사용 감소를 챙기고, 뭐 등등 할 수 있잖아요. 다른 옵션들이 좀 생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미 원거리 마법 회피가 칠백인 이런 뭐랄까 좋은 특성 때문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칠백이면 진짜 높은 수치거든요. 요거를 한 구백, 천 정도로 맞추면서 저는 어, 근거리 메인으로 하시, 할 것이다. 저는 제 또 view는 요렇다고 공유를 드립니다. 뭐 제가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은 저의 방식은 요렇다. 좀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